누워있어, 이제 일어나야지. <laughs>
아니, 지금 아침인데 아직까지 누워 있으면 어떡해요?
아, 우리 늦게 자잖아.
아니, 형님이 형님이 그 저 요새 은행 제도가 많이 바뀌었잖아.
어. 은행?
은행, 은행.
은행, 은행도 바뀌었어?
아이고, 다 바뀌었어요. 근데 내가 볼 땐 형님이 은행도 내가 볼 때 잘 모를 수도 있어.
어, 어. 무엇인디? 무엇인디? 바뀐 게?
요즘에 뭐 카카오뱅크나 뭐 뭐 토스 뭐 이런 거 쓰세요?
어, 쓰, 쓰지. 카카오뱅크나 토스는 쓰긴 쓰는데 자세히는 안 쓰고 누가 돈만 보내주면 받아.
아, 그렇구나. 일반 은행, 농협이나 뭐.
일반 은행은 많이 쓰지.
음, 앱 같은 거 깔아놓고 써요?
음, 음. 그러지, 그러지.
어, 그러면 됐네. 은행 보면은 돈 들어오고 돈 나가고 하면 입출금 알림 설정 이런 거 있잖아.
어, 어, 어.
문자로 보내주는 거. 그거 쓰고 있지 않아요?
그거는 하도 하고 있던가?
아마 하고 있는데 기억을 못 할 거예요.
어,
그러니까 입금되거나 출금되면 알리는 서비스 하실래요?
어,
이렇게 옛날에 물어봤을 때 대부분 할게요 그래 놓고 그 이후에 앱이나 이런 거 쓰면서 그걸 해지를 안 한 거야.
어, 어, 어. 아, 그럼 그것도 거시기를 해야 되네, 그때그때?
그러면 그렇죠. 그 가만히 있으면 계좌마다 하나씩 거의 구백 원에서 천 원 정도 나가거든.
어, 어. 매달?
매달 나가지.
어, 또 많이 나고 그러네.
아, 그러니까 계좌가 형님이 한 개면 한 개에 구백 원에서 천 원 정도 나간다고 매달.
어. 계좌당?
그렇죠. 은행당 계좌당.
와, 또, 도둑놈들이네.
아, 그래요. 형님이 그걸 해지를 해야 해지를 해야 안 나가는데 지금 보면 대부분 나 요새 문자 안 쓰니까 어 뭐 통장에 돈도 없으니까 뭐 왔다 갔다 모르겠어 하고 다 까먹고 있다 보니까.
아, 해지를 해야 거시기를 한다 이거지? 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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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 아, 그래도 예를 들어서 알림 설정을 해놨는데, 돈 들어가는 게 입출금이 없더라도 구백 원씩 매달 나가는 게?
그렇지. 그렇죠. 그거는 이제 그 그렇게 그 형님이 계약을 해 놓은 거니까.
참, 애매하네. 정말.
예.
그건 너무했다.
그리고 이제 문자 메시지 많이 쓰는 사람은 또 인제 많이 쓰는 사람이 있을 거 아니에요, 사업하는 사람들.
어, 어, 그렇지, 이제 뭐, 그,
그런 사람들은 인제 구백 원, 천 원 이렇게 정액제로 하는 게 아니고 건당 얼마 이십 원, 건당 이십오 원 이렇게 받아 간다고.
음, 아, 건당.
예, 그러니까 그 사람들이야 뭐 돈 벌면서 하는 거니까 상관없는데.
음, 그, 그러지, 그러지. 그런 사람들이야. 또 당연히 해야 되겠지.
그렇지. 근데 형님처럼 뭐 오는지 가는지도 모르고 뭐 근데 그 계좌마다 그냥 구백 원씩 천 원씩 쭉쭉 빠져나가면 그 열 받잖아, 나중에 알고 나면.
그러지, 그러지. 음, 그것도 진짜 것이다. 그, 더군다나 그 매달 이렇게 한다는 거니?
그렇지. 그걸 인제 형님 그러니까 대부분 모른다니까.
난 그거 몰라버렸어.
'에이 이거 뭐 구백 원 뭐 그 뭐 얼마라고 뭐 천 원 그 얼마라고.'
음.
이렇게 생각하니까 그런 거야.
그럼 그걸 거기 들어가 가지고 다 해지를 해, 해야 되네.
예.
그 안 쓰는 데 같은 데는.
그렇지. 만약 내가 안 쓰는데 그것을 지금 내가 설정을 해 놓고 있으면 다 해지해야지.
응, 응,
은행에 만약에 형님이 계좌가 두 개다.
응.
그러면 그 은행에서 해 해지를 하면 돼요. 그 전화하면 너무 힘들잖아. 전화 한 하면 한 십 분이나 걸리나?
그렇지, 말, 그럼 에이알에스인가 이걸로 게 진짜 거시기더만.
뭐 그렇지.
열받아 버려.
저도 한 번 전화하면은 한 앞에 대기가 뭐 오십 명이다 육십 명이다 이러면
응. 그러니까. 맞아. 아, 아니, 그래도 이렇게 전화를 받아서 이렇게 저 주동할지로 얘기를 해야 되지.
그렇지.
그걸로 해버리니까, 아따, 진짜 열받아 버려.
음. <laughs> 그 전화도 유료인 거 알아요?
음. 어떤 게 전화가.
형님 전화할 때 보면 카드나 은행 할 때 물어보려고 아까 이런 것도 해지하려고 인제 전화할 거 아니야.
어, 어, 어. 아, 그것도 유료요.
일오사사 일오팔팔.
아, 그런 게 다 유료야?
유료예요. 아니 이게 또 보면
야, 아따, 그러면 여기저기서 나가는 돈이 엄청 싫어 많구만.
아 참네.
참네, 참.
아니 그러니까 그게 유료인지도 모르고
근데 이런 거를 누가 알려주는 사람이 있어야지.
아니 그러니까 그 알려주기는 해요. 밑에 보면 조그맣게 적어 놨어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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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
"오래 통화하면 요금이 많이 나올 수 있다." 이런 어 글자가 있긴 한데 홈페이지나 아니면 카드 뒤에나 이런 데 보면 조그맣게 적어 놓기도 한데
어, 어, 어. 근데 누가 그런 거 뭐 자세히 본가. 나는 근데 이런 진짜 몰라버렸다, 그런 건.
근데 인제 문제는 휴대폰 요금제가 좀 통화 요금이 많이 해 놓고 그 쓰는 사람들은 크게 문제가 안 돼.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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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
근데 통화 요금 적게 해 놓고 이렇게 아주 이제 알뜰하게 쓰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은 갑자기 일오사사 일오팔팔 문의 전화 한 번 했다가 이왕 전화한 길에 아이고 또 나중에 전화하면 또 기다려야 되니까 '아이고 이번에 내가 기다리지.'
알뜰하게 쓰는 그렇지, 그런 사람들 있지. 응, 응, 응.
하다 보면 기다리는 시간 전부 다 카운트되고 있는 거야.
아.
그 시간까지 다 유료예요.
우리 가시 같은 거는 알뜰 그런 걸로 해놨는데 그거 해놓으면 안 돼버리겠네. 나 이로 사다 이게 이제 유료인지 진짜 처음 알아버렸다.
예. 근데 진짜 공짜로 하는 무료 전화번호가 또 있는 거 알아요?
모르지. 응.
공팔공으로 시작하는 게 있어요.
공팔공이면 보통 막 사람들 거시기지 생각하지 않는가?
인터넷 전화로 생각하지.
그러지.
근데 그게 무료 전화예요. 근데 대부분 그렇죠.
아, 공팔공이?
그 공팔공 이렇게 돼 있으니까 사람들이 그거보다는 그냥 일오사사 일오팔팔로 해 버리잖아.
아, 그렇지. 공팔공은 우리는 더 막 욕 많이 나오는 걸로 그렇게 알고 있어 버리지.
아니에요. 근데 그게 인터넷 무료 전화고 통신사도 있고 은행도 있고 또는 뭐 심지어는 엘지나 삼성 이런 가전제품 콜센터 이런 것들도 공팔공이 있고 일오사사 일오팔팔이 있어요.
어. 아, 아, 어.
쟤들은 공팔공으로 해야 되겠네.
그렇지. 내가 나중에 형님 그 저 공팔공 그 해 가지고 보내드릴 테니까 형님 이용하는 데만 딱 기록해 놓으면 돼.
응, 그래요, 그래요. 오케이, 오케이.
그래 가지고 다음에 전화할 때는 공팔공으로 해야
이야, 그 우리가 진짜 모르고 있는 게 많아. 잉?
그렇지. 아 근데 형님 좀 더 열받는 이야기 해 줄까?
참, 그래, 어려워. 응. 더 열받게 하려고 해, 해장부터?
예.
쉬어봐, 쉬어봐.
근데 정부 기관에도 일오사사 일오팔팔 쓰는 거 알아요?
응. 정부 기관에서도?
예.
그, 이 공팔공 그거 쓰면은 그, 이 무료라는데 그걸로 써야지, 정부 기관에서 그러면.
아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건강보험공단 이런 데도 일오사사 일오팔팔을 써요.
응. 왜 근데야? 그 이유가 있을 거 아니요.
아니 그냥 그게 제일 편리하니까.
편리하니까.
예. 그렇게 정부 기관에 전화하는 사람들은 뭔가 나한테 문제가 생겨서 좀 급해서 빨리 전화할 거 아니에요.
응. 그러지. 대부분 그러고 그랬지.
그러면 당장 기억나는 게 편리한 일오사사 일오팔팔이다.
응.
이렇게 생각하고 전화를 하는데 마찬가지.
응.
이것도 요금이 나갑니다.
요금이 나간다 이거지.
그렇지.
참말로지. 그 돈만 해도 엄청나겠다, 그러면.
아니 뭐 아이 그렇죠. 그러니까 뭐 카드사나 은행이나 일반 기업이고 회사잖아요.
응.
아니 정부 기관에서 일오사사 일오팔팔.
정부, 정부 기관에서는 그러면 안 되지.
그건 좀 문제 있죠.
그 문제가 많네.
근데 지금 계속 그렇게 뭐 십 년 넘었어요.
그걸 국민들이 모른 게.
그러니까 모르니까 안 하는 거야.
그니까.
오 년 전에도 상관없었고 십 년 전에도 상관없었고 그러니까 지금까지 하는 거예요.
음. 바꾸자는 국민 청원을 해야 되겠다.
골치 아프네요. 어. 근데 세 번째는 요즘에 보면 은행들이 막 없어지죠. 예. 그리고 은행도 뭐 대부분 에이티엠기 써야 되잖아요. 편의점에 가서 많이 써요? 아니면 은행을 가 많이 가세요?
은행 가서 많이 쓰지.
어. 편의점 안 가는 이유.
그것도 그 거시기도 많이 나오잖여.
수수료.
어, 스스로가.
어. 편의점별로 에이티엠 기기에 대한 수수료 면제가 있어. 지에스 같은 경우 뭐 신한은행, 국민은행, 우리은행 이런 거.
예.
씨유는 뭐 카카오뱅크나 뭐 이런 거 웰컴저축은행.
음, 음.
어 세븐일레븐은 뭐 국민은행 이래 가지고
아, 그게 다 다르구나.
편의점별로 에이티엠 기기가 면제가 되는 은행들이 있어요.
어, 난 그거 몰랐어.
굳이 내 집 주위에 바로 다 면제되는데 그거 아낄 끼라고 굳이 멀리 쫓아다니지 마라 이 말이지.
응, 응. 응, 그렇지. 근데 어디서 뭐, 저, 면제든 이런 걸 모르잖여. 모르지. 그것도 다 있어?
형님 뭐 하여간 제가 그거 보내드릴게.
에, 그래, 그래. 아, 그러고 있으면 좋지. 그래. 부자 되겠다.